또다시 세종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느냐면요. 그동안 세 분을 소개해드렸죠. 개인적으로 그 출품을 해주신 친치님, 꾸리맘님, 그리고 제이제이님, 그리고 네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이 안에서 너무 예쁘게 핀, 어, 제 거와 그 나머지 분들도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세종의 아침은 좀 시끄러워요. 이런저런 준비들이 전시 전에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 분 정도 됐죠?
아니요. 여덟 시 오십오 분.
여덟 시 오십오 분, 아홉 시 근처에 곧 개장을 또 할 거예요. 그래서 많은 것들을 이때 다 끝내놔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끄러워요. 너무도 예쁜 이 아이, 가십걸입니다. 가십걸. 얼마나 여기저기에서 얘기를 하면 가십걸이겠어요. 난가? <laughs>
그, 그 뭐 저기 드라마 제목 아니에요?
아, 있죠. 이 미드 중에 어, 가십걸이라고 있었어요.
예.
이게요, 친치님이 저한테 주시면서 고수님하고 꽃멍님한테 나눠주라고 해서 그때 당시 모종으로 받았는데 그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삽목을 해야 되는데 꽃 피는 게 우선이었던가 봐요. 전시하는 걸 알았나 봐요. 삽목거리가 아직은 없습니다. 기다리세요. <laughs> 자, 이렇게 어, 핑크색? 코랄색에 가까운 핑크죠.
예, 예.
요런 색인데 겹겹이 장미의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냥 봐도 그 아우라가 장난이 아니지 않아요?
엄청납니다.
오, 진짜 예뻐요. 얘가 밑에서 좀 마른 꽃대들이 있어서 그런데 아마 이것까지 다 폈다면 흔히들 우리가 얘기하는 완똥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걸 떠나서 꽃 형태가 너무 예뻐요. 그런데 조금 아이고 좀 불안하다 싶은 게 뭐냐면 이 안에서 또 관생이 자라나오지 않을까. 요즘 날씨가 얘들 살기에 너무 좋은 날씨라서 그런가? 관생 현상을 보이는 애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특히나 장미인 애들이 그걸 좀 많이 보여요. 자, 가십걸은 여기까지. 콴탁 더블 다이먼은 영생인가?
영생 같아요.
<laughs> 영생인가?
<laughs> 청라에 있을 때도 계속 피어 있었는데.
벌써 몇 달째예요, 얘. 여름 내내 펴 있으면서. 아니, 꽃도 쉽게 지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내 펴 있는 것 같아서 이제는 소중함을 별로 못 느끼겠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인데, 문제는 요렇게 이제 어떤 분이 변이가 오면 이렇게 징그러워요 얘기하는 요 상태까지 간 거예요. 꽃이 이렇게 펴 있다가 얘들이 안에서 꽃잎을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기서도 지금 계속 만들어낼 준비를 하고 있죠. 녹색이죠. 그러다 이제 이렇게 길어지는 거죠. 바나나인 줄.
바나나가 주렁주렁 달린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래도 얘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매력은 잎에 향은 없는데, 그 보통 이렇게 작으면 우리가 그 에스케이 자르 같은 경우 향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계피사탕 향이 강하게 나는데 향은 전혀 없고, 대신에 꽃이 이렇게 예쁜데 지지 않는 꽃이라는 거. 그리고 보이세요? 여기 또 나오고 있어요. 몸집은 작아요. 제가 이거 삼 년 키웠다고 말씀드렸어요. 삼 년 내내 키우면서 요거밖에 안 컸지만 대신에 꽃을 이렇게 계속 달아주니까 그 그냥 영생이라기보단 조화.
좋아. 아, 예.
어, 조화 같은 느낌. 오, 그렇더라고요, 얘가. 요즘에 이렇게 삽목을 봄에 했던 아이들, 여름에 했던 애들 같은 경우는 꽃들을 이렇게 팡팡 틔워줘요. 그래서 얘는 아리스토 뭐지? 어, 이거 전부 다 저기 화분을 보니까 저기네. 우리 크리스티님 거네.
크리스티님?
크리스티님, 아이들 잘 있어요. <laughs> 아이들 꽃 아주 잘 피고 있어요. 크리스티님 꽃, 저기 제가 크리스티님 부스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조금 더 기다리면 예쁜 꽃들이 필 것 같아서 한 일주일 정도 미뤘습니다. 예쁜 꽃 폈을 때 그때 해야지요. 예, 안 폈을 때 보여드리면 좀 아쉽잖아요. 어, 자, 여기도 크리스티님. 크리스티님이 유난히 리갈을 잘 키우세요. 그래서 크리스티님 리갈들 여기다 갖다 놨는데 사람들이 거의 다 여기서 사진을 찍어요. <laughs> 레이클까 파샤트일까? 사실 요런 색깔이 더 강해지면 파샤트인데 지금 색깔을 보면 레이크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아주 잘 피고 있어요. 싱싱해요. 그때 논란이 있을 때 있었던 그, 가-, 그 꽃이고요. 그 옆으로 새로 또 올라오면서 또 새로운 꽃을 피운 거예요. 새 꽃이 더 예쁜 것 같지 않아요?
그러게요.
어, 색깔이 좀 다양하게 올라온 것 같고, 얘는 아, 요즘에 세순댕강 삽목을 못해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꽃들이 올라오잖아요. 만약에 제가 스튜, 스튜디오에 있었으면 얘 잘라서 했을 텐데 여기에서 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꽃을 잘 못 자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꽃대가 올라오면 자르지를 못해요. 어우, 여기 옆에 이 하얀 꽃 뭐지? 어, 예쁘다.
아,
얘가요, 에이프릴 스노우.
오, 스노우.
그래요. 어, 이제 필 때가 됐죠.
어.
에이프릴 스노우만의 매력이 또 있어요. 그 우리가 오솔레미오나 요런 장미형하고 또 다른 그런 매력이 있어서 얘 꽃 피는 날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써, 이것도 저기 같은데요? 크리스티님 같은데요? 서바이 뭐 페이퍼, 페이퍼 블룸, 페이퍼 블룸. 아, 그 꽃이구나. 그 세미겹꽃 안으로 들어가고요. 어, 예쁘죠? 얘가 지금 꽃송이가 몇 개 안 올라와서 그런데 크게 필 때 보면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 기대를 해볼게요. 좀 이제 확 폈을 때 그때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만 소개가 끝이 아니에요. 지나가는 과정 다 보여드립니다.
꽃몽님 보고 있어요? 오늘 아침 영상으로 제가 그걸 내보냈어요. 그 묵은둥이 삽목. 근데 얘도 묵은둥이거든요.
오.
묵은둥이에요. 어떤 분이 묵은둥인데도 꽃을 뭐 잘 피는 아이들은 어떻게 된 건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제가 이렇게 보면 묵은둥이 안에서도 이렇게 잘 잘라주고 영양분을 공급을 잘 해주면 피기는 해요. 근데 올해까지만, 내년으로 넘어가면 좀 힘들 것 같고 올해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얘 막 그때 댕강하고 그때 여름에 꽃몽님이 데려오고 그 다음에 요거를 제가 댕강을 하고 그 다음에 꽃을 피우는 과정들을 보여드리는데, 지금 상태 여기로 봤을 땐 묵은둥이라는 느낌이 전혀 없죠. 그냥 예쁘죠. 어, 버마의 여왕이라 제가 버마의 여왕을 그닥 좋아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꽃이 좀 애매해요. <laughs> 언제나 얘가 어머 진짜 너 이쁜 애구나 이런 소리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봄노을들인데, 어, 혹시 가위 있으세요? 봄노을들을 한번 좀 이렇게 꽃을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새 꽃대가 올라오는데 먼저 있었던 애들은 이제는 좀 잘라줘도 될 것 같은, 어, 여기 오신 분들이 유난히 봄노을에 관심이 많으세요. 그도 그럴 것이 이렇게 풍채 좋은 아이들이 이렇게 기분 좋은 색깔로 보여지고 있는데 안 물어볼 수가 없죠. 그런데 올 때부터 펴 있었던 그 꽃들은 얘들이 거의 두 달 정도는 됐어요. 어, 두 달 정도 됐죠. 아예 청라에서부터 이렇게 펴 있었던 애들이니까 아, 얘는 조금 아깝다. 지금 다 하기는 좀 아까우니까 요만큼만 좀 뜯어낼게요. 어, 얘는 조금 더 있다가, 조금 더 있다가. 그리고 제가 라방에서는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쪽에선 보여드린 거 없는 것 같아. 얘 좀 예쁘게 보일 때. 자, 얘 이름 십사 점 이공. 진짜 크죠? 제 얼굴에 대고 보여드렸던 거 기억이 나거든요.
오. 네.
예. 십사 점 이공이 이 연두연두한 느낌이 있어요. 막 펴갈 때 연두연두 연두연두 하다가 이제 다 폈을 때는 어깨 발라당 하는데, 그래도 얘는 조금 예쁜 발라당. 여기도 보면은 이쪽도 꽃이 피고 있고요. 아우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누가 키웠나 잘 키웠다. <laughs> 제 거예요, 제 거. <laughs> 쟤는, 얘는 다 아나스타샤인데 꽃이 좀 지고 있어요. 이런 애들은 제가 지금 그 체인지를 하고 있거든요. 꽃대가 여기 있으면 그런데 아니면 다시 스튜디오로 가져가고, 어, 스튜디오에서 다시 가져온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계속 전시 기간 중에 같은 애들이 있는 건 아니고 때마다 조금씩 바뀝니다. 타 마르셀은 꽃이 몇 개 안 펴서 그냥 꽃대 잘라줄게요. 그 다음 꽃대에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어, 여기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가봅니다. 아유, 우리 연두 연두존 골드립만 이렇게 쫙 모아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노란색 그 드럼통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있죠. 자, 여기는 꽃을 좀 꺾어줘야 될 것 같은데, 따줘야 될 것 같은데, 이름 뭐냐? 아, 에이와이 게이샤. 우리 그때 제가 스튜디오에서 보여드렸죠? 개예요. 걔가 여기 와서 지금 꽃을 피우고 있는데, 뭐 환경에 적응하느라 그런가? 뭐 확실하지는 않아요. 앞쪽에 보인 애들처럼. 그렇지만 그래도 아주 잘 버티고 가고 있고요. 이런 애들이. 아유, 자, 그리고 여기 얘가 러블리앤일 거야. 러블리앤이 정말 예쁘거든요. 지금 꽃이 그 막 피고 있는데 제가 요 바깥에서 조금씩 팔고 있는데 러블리앤 몇 개 안 남았어요. 필요하신 분들 와서 사가세요. 얘 진짜 예뻐요.
연두에 예쁘죠?
어, 그리고 이렇게 잎을 뭐가 빼곡히 만들어주는 그런 애더라고요. 그러니까 잎이 예뻐서 잎만 봐도 예쁜데 꽃도 예뻐요. 꽃도. 지금 한창 꽃 필 때라서 너무 예뻐요. 얘도 예, 아, 얘는 봄날엔 조금 차이가 있다면 러블리앤이 글쎄요. 저 제가 키워본 바로는 러블리앤이 잎을 조금 더 예쁘게 올려주는 것 같아요. 뭐 큰 차이는 나중에 어, 다 둘 다 꽃이 피면 그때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어, 얘 이름이 얘 뭐였더라? 어, 집스 비숍 우드인데 제가 얘랑 비교를 한번 해보고 싶은 아이가 있어서 가볼게요.
음, 비슷하네.
그죠? 심프랄리네. 그런데 심프랄리네가 훨씬 꽃 겹수가 많은 건 맞아요. 그러니까 유럽 아이를 데려다가 뭔가 좀 그렇게 만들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서로의 각자의 매력이 있죠. 어, 집스 비숍 우드는 골드립을 갖고 있고 얘는 녹색 잎을 갖고 있어서 꽃 말고는 그닥 그렇게 매력이 없는데 얘는 잎까지도 매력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어, 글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더 예쁘더라고요.
어, 둘 다 그럼 유럽형인가요? 유럽,
얘는 유럽 제라늄, 러시아 제라늄.
유럽, 어, 아.
국적이 조금 다르죠. 그런데 땅덩어리는 유라시아, 뭐 같은 유럽 땅, 뭐 아시아랑 붙어 있고 뭐 그런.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이 골드립이 내가 여기 하나가 와 있는데 미 피치 애플이 또 여기 와 있네요.
오, 예쁘다.
오, 예쁘죠?
오,
오, 화면빨 잘 봤네.
오, 진짜 잘 봤네.
실물보다 낫네. 어, 얘는 실물이 더 예쁜데, 어, 얘는 화면빨이 더 좋고, 사람도 그렇지만 꽃도 조금씩 달라요.
오, 실물이 훨씬 예쁜데. 오, 그치. 그,
얘는 뭔데 이렇게 핑크가 살짝 이렇게 보이지? 아, 오솔레미오네. 오솔레미오 하면 저쪽으로 가서 봐야죠.
오,
세상에, 제가 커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오솔레미오가 아니라 웨딩 피코티예요.
와, 그,
웨딩 피코티인데 어, 막, 막 꽃볼이 막 장난이 아니죠.
와,
이만해요 벌써. 어, 막 화려하죠.
진짜 화려한데요?
그리고 얘가 웨딩 피코티 같아요. 그치, 웨딩 피코티. 얘, 얘가 웨딩 피코티. 잠깐 생각을 좀 해보면 어, 똑같죠. 이, 이거랑 이거랑 또 똑같은 것처럼 보이죠? 뭐가 다르지? 얘가 웨딩 피코티? 얘 오솔레미오. 똑같죠?
음, 똑같네요.
그러니까 별 차이가 없어요. 별 차이가 없어요. 차이점을 찾으려고 꽃잎 장수니 뭐니 이렇게 해봐도 결국은 똑같아지더라고요. 얘는 아까 잠깐 보였던 에이프릴 스노우고요. 음, 그리고 빨간, 이렇게 흰색만 보여주지 말고 빨간색도 보여달라고 어, 이러실까봐 제가 빨간색 보여드릴게요. 다 러브스토리입니다. 예쁘지?
어, 역시 장미형은 다 예쁜 것 같아요.
어, 진짜 예뻐요. 다 예뻐요. 근데 얘하고 유브이 레드 벨루어. 얘는 또 조금 더 핀 다음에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애는 얘예요. 세레스트 줄리아.
음, 비슷한데요?
틀려요.
색감이 비슷하다.
색감이 비슷하고 그런데 꽃이 펴있는 형태는 좀 더 틀려요.
형태, 형태가 틀리네, 형태.
어, 타 러브스토리가 아무래도 조금 더 알사탕 느낌이 좀 강하죠.
그러게 더 예쁘네요, 이 아이가.
아무래도 가격이 <laughs>
아,
값이 차이가 있는데, 그런데 이렇게 같이 붙어 있으면 뭐 그래 그런갑다 뭐 이런 생각도 들죠.
음.
<laughs> 어, 색깔이 안 나올 정도로 빨간 애들은 요런 애들, 그 올레오보리. 근데 올레오보리가 본래 요거보다는 조금 더 장미형인데 지금 환경 때문에 그런가 조금 어, 시클라타샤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올레오보리도 진짜 빨간 장미형이거든요. 이렇게 하엽지는 거 좀 잘라주고.
근데 요, 이, 정, 이 정도로 필려면, 그 아파트에서 필려면은, 그 좀 식물 등이 있어야 되나요?
네. 아, 요즘은 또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요즘에는 겨울빛으로 바뀌어서 빛이 너무 좋아서 여기저기 꽃들 많이 필 때거든요.
예. 음,
아마 지금 식물등보다는 그냥 자연등에서도 이렇게 피는 아이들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얘는 빨간색인데 조금 탁한 빨간색인데 얘는 이름이 뭐니? 레이니 홀리데이? 레이니 홀리데이가 이런 색, 색깔이었었나? 오, 여기 이름표가 그렇게 오긴 했는데, 아, 이거는 의심해 봐야 돼. 꽃멍님이 주신 건데요.
아,
레이니 홀리데이 한 거 보니까 이거 다른 거네.
아.
요거 좀 찾아봐야 되겠네.
이, 이, 잎이 좀 쭈글쭈글하네요.
꽃잎, 아, 잎은 쭈글쭈글한 건 요거 잠깐 나타나는 현상이고요.
예.
이제 여름에서 이렇게 뭔가 회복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현상인 거고, 이 꽃 색깔은 어쩔지 모르겠어요. 얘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이제 먼저 꽃이 이렇게 핀 애들은 한 번씩 잘라줘야 돼요. 이런 애들 같은 경우 너무 많이 져서. 그래야지만 그 다음 꽃대를 예쁘게 올려주니까.
이게 이 아이는 뭐예요?
아, 얘요? 얘가 이름이요? 어우, 이름도 좋아요. 폴 유나스핀. 근데 폴 유나스핀이 이렇게 피는 애가 아니에요.
음.
본래는 이거 말고 정말 자잘한 그 장미처럼 예쁘게 피는데 이번에는 조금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게 폈네요. 본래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여기 요렇게 그 본래 폈던 얘 요런 느낌인데 봄에는 그렇게 폈었거든요.
음.
그런데 지금은 좀 제가 생각한 그런 모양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러면 얘는 좀 제대로 펴줄래나? 자, 그런 걸 아니야, 자르긴 조금 일러, 일러, 일러.
아, 지금은 예. 이게 물이 부족하죠?
예, 그래서 물도 좀 주려고요. 어, 저번 주 저희가 이제 그 일요일 날 갈 때만 해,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일요일 날 갈 때만 해도 막 화분들이 다 젖어 있는데 많이 비었어요. 그 정도로 주말, 그러니까 월요일 하루 동안도 애들이 많은 물을 먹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음.
이 앞쪽에는 깨순이 애들을 이렇게 담아 했는데, 담아놨는데 얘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깨순이인데 너무 자잘하게 예쁘게 모카씨가 모카씨네요.
음.
명불허전. 와, 진짜 모카씨는 이렇게 대충 폈는데도 이렇게 예쁘냐. 제가 모카씨를 편애를 좀 많이 합니다. 진짜 좋아요. 진짜. 그리고 아우, 제가 얘를요, 미엘 스위트 지금 저기 바깥에 딱 하나 있거든요. 어떤 분한테 이걸 갖다 권해드렸더니 얘가 이렇게 예쁜 애인지 모르고 그냥 가셨던 것 같아. <laughs> 이런 애가 지금 딱 하나 있어요. 딱 하나. 와. 왜냐면 저는 이제 그 분양이 목적이 아니다 보니까 어쩌다가 뭐 새, 새순 댕강삽목을 한다든가 요럴 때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많지가 않은데 하나씩 이렇게 나올 때는 정말 귀한 분들한테 드리고 싶어요. 자, 어우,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쁘다.
그 사이 꽃, 꽃대들이 올라와서, 자, 이제 슬슬 청님, 그, 우리 그 제라튼튼 녹여서 줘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음. 아,
왜냐면 꽃대가 이만큼 올라왔다는 건 이미 이 안에 우리가 분갈이 할 때 넣어줬던 게 어느 정도 먹고선 올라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제라튼튼 넣어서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와, 정말 완똥에, 완똥은 아니다, 반똥이다.
너무, 너무 이쁘다.
어, 너무 예뻐요. 이것도 제이제이님이 저한테 주셔가지고 제가 키우고 있잖아요. 핑크 판도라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더 탄성을 더 많이. <laughs> 왜냐하면 또 꽃이 계속 더 피니까.
어, 엄청난 대품이에요.
어, 엄청나게 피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릴리안 안드레아는 수명이 좀 확실히 핑크 판도라보다는 적, 짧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몇 개 꽃대를 잘라냈는데 그래도 그때 오, 사, 뭐 과습이라고 해가지고 애들 싹 잘라가지고 그때 삽목했던 애들이 한꺼번에 꽃을 펴줘서 또 오늘 저기 뒤쪽에 어딘가 하나 또 갖다 놨을 거예요. 어, 그것도 있고 해서 계속 이어질 것 같고요. 누가 그랬더라? 어, 얘 너무 예뻐요 라고 얘기를 하던데 얘 이름이 프리티 페티코트. 고수님이 그렇게 예쁘다고 하셨는데 오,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아,
얘만의 특징이 있지 않아요?
완전 특징인, 오.
꽃잎이 그 전에 보던가 가장자리 쪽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거는 뭐 여기저기 조금씩 있어요. 그런데 꽃 하나하나가 마치 기다래가지고 쪼글쪼글해서 마치 오리발 같은 느낌이죠.
이게
오리발 같은 느낌의 꽃들이
한국의 정서가 담겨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야.
예, 예,
어, 유럽 제라늄이라기보다 한, K 제라늄이라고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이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한국적 정서가 뭔가 모르게 있어요.
어, 예.
아, 너무 예쁜데? 이쪽에가 이제 스텔라존이 처음에는 조금 약한 듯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애들이 꽃이 계속 피니까 여기에가 이제 놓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그런데 이제 스텔라 안에서 좀 독특한 애들 좀 소개해 드릴게요.
어우, 독특하네.
어, 지아미스트 핑크인데 얘는 지금 사실 얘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십 퍼센트도 안 나왔어요. 그냥 꽃벌을 땅땅하게 딱딱 올려주거든요.
아,
어, 근데 지금은 이제 막 첫 꽃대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라 아직은 약하지만 전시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예뻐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오, 이 아이도,
리차드 호치슨인데 이번에는 얘는 정말 변신이 뭐야 라고 이름표를 봐야 될 정도. 그런데 이번에는 정말 깨가 아주 균일하게 아주 미스트처럼 뿌려진 그런 상태예요.
어우, 너무 세련되고 좋은데요, 저는?
그죠? 예쁘죠? 근데 이 옆에 얘도 리차드 호치슨일걸? 얘는 조앤 호치슨. 둘이 차이점이 뭐냐면 리차드 호치슨이 꽃이 조금 더 크더라고요. 조금 더 남성적인 느낌이 있고 조앤 호치슨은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완벽하게 그런 건 아니고요. 둘을 비교해 놓고 보기에 참 좋네요. 그리고 송봄비는 어, 말라도 예뻐요. 얘는 특징이 말라도 예쁜 아이라서 아, 좋아요. 이쪽에도 지금 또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냐? 어, 뭔데 이렇게 그냥 어, 봄날 주피터.
오, 밀도가 잎이 엄청난데? 오,
아, 막 장난 아니죠? 어, 장난 아니네요. 얘들이 그죠? 집에 있을 때보다 훨씬 좋네. 밖으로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얘, 얘가 너무 이쁜데?
리차드 호치슨이요? 항상 이 모습 아니에요.
어, 그래요?
변합니다. <laughs>
오,
그리고 이제 얘는 그린비예요. 그린비. 요 색깔 때문에 그린비라고 하지 않았을까.
음?
그린색이 좀 돌죠.
거의 같은 격인데,
피면은 요렇게 흰색으로 되는데 피는 과정 안에서 그 연두빛을 보이잖아요, 애들이. 근데 그게 적극적으로 연두빛인데?
근데 좀 시간이 흐르면 이렇게 되나요?
그렇죠.
어,
그렇게 되는 거죠. 아, 이 상태면 더 예쁠 것 같은데. 그죠?
어, 그러게.
어. 아이비 제라늄들이 좀 꽃이 늦게 펴요. 그래도 홀로아리랑 같은 경우는 아, 정말 콩밥 매는 아낙네 소리가 저절로 나올 정도로 튼실해요. 뭔가 투박한 아름다움이 있어서, 그리고 잘 커요. 삽목도 잘 되고. 그래 여기저기 홀로아리랑이 넘쳐나요. 아유, 근데 조만간에 쉬폰 보여드릴 수 있겠어요. 정말 작아서 어, 좀 안타깝기는 하지만 꽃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얘도 얘 이름 뭐였냐? 어머, 얘 이름 뭐 있는데 빨간 꽃 피면 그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클락 오데이가 아직 꽃은 안 폈지만 어, 많이들 신기해 하세요. 어머 세상에 잎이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그래, 그 얘기들 하시는데 제가 봐도 클락 오데이는 잎으로 모든 걸 승부를 보려고 하는 애처럼 보여요. 그리고 그 밑에는 제가 밭대기로 만들겠다면서 했던 레오나 갤럭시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오, 음, 오,
한창이에요. 한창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도 또 피고 있고요. 계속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레오나 갤럭시는 끝이 끝없이 계속 올라올 것 같은데, 얘는 야 너는 누군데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어머 얘 이름표가 없냐? 이름표가? 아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찾았다. 어머 얘도 가십거리야.
오, 진짜?
오 가십거리야. 어머 너도 여기 있었구나.
너무 이쁜데?
<laughs> 아까 우리 처음 시작할 때 나왔던 애가 가십거리잖아요.
오, 얘가 더 이쁜데?
얘가 더 이뻐요? 글쎄 나는 한번 비교해 봅시다.
오,
에휴 오른쪽이 낫구만.
어?
아유.
아닌데, 왼쪽이 더 이쁘지 않나요? 색감이?
그래서 제라늄은 환경에 따라서 또 시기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서 그때그때 그냥 보이는 대로 즐기시면 돼요.
음,
러블리 웨라가 있는데, 아, 얘 단점은 이렇게 잎이 꽃잎이 떨어져요. 역시 혹겹은 예쁘기는 한데 홑겹인 아이들이 그런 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예쁘기 때문에 저는 너무나 좋아합니다. 그 뒤로 우리 뽕빠두루 부인께서 고개를 숙이고 계시네요.
아이고, 너무 흐느적거리네요.
어, 너무 흐느적거리는데 얘 매력이 그거예요. 이렇게 하늘거린, 하늘거리는 아름다움이 뽕빠두루의 가장 큰 특징이고요. 이 뒤에 있기엔 너무 아깝다. 얘랑 바꿔야 되겠다. 꽃을 안 피고 있으니까. 자, 지지대 한번 깨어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지주대 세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우, 너무 늘어지는데, 예.
진짜로. 어, 너무 늘었네. 이따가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넘어와서 보면은 이, 이쪽에 그 저기 뭐야, 그 엔젤 종류의 리갈 안에서도 엔젤 종류 아이들이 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고요. 얘는 환탕 메이, 그 다음에 핑커벨, 그리고 한 번쯤 키워봤다는 오레, <laughs> 엔젤 아이스 오렌지, 그리고 엔젤 에바입니다. 얘를 엔젤 아이스 퍼퓸이라고 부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게 맞는 건지 정확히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유통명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뒤에 어우 타이의 프린세스가 꽃을 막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첫 꽃대라서 애가 좀 작고 여리여리하지만 꽃이 굉장히 크고요. 이 꽃으로 얘기 말씀드릴 것 같으면 모나리자 바이스. 이 모나리자 바이스를 보면은 사람들이 난리가 나요. 너무 예쁘다고. 이 프릴감이나 흰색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장담하건대 얘가 더 이쁩니다. 얘가 프릴감이 더 좋아요. 타이의 프린세스가 진짜 프릴감이 좋은 아이라서 어 제가 얘 꽃핀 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가 이제 곧 질 것 같아요. 홑겹이잖아요. 모나리자 바이스 같은 경우도. 그래서 제가 스튜디오에 가서 봤더니 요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로 이제 좀 있으면 대치를 하려고요. 얘가 좀 더 등치가 커서 더 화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옆으로는 지금 북 안드로메다하고 안차차가 있어요. 얼마 전 라방에 제가 메인 화면으로 보여드렸었는데 어, 좀 차이점이 있다면 안드로메다는 꽃이 피고 나서도 이 형태가 계속 유지가 되고 아름다움이 유지가 되는데 안차차는 좀 금방 이렇게 안 예뻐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가, 얘가, 얘가 내가 좋아하는 이유가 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몇 분이나 됐어 이제? 여기에서 꼭 해야 되는 애만 좀 몇 개 할게. 쭉 보면서 제가 또 어머 얘 뭐니? 어머 얘 뭔데 이렇게 이쁘니? 달보드레. 뿌리맘님이 저한테 선물을 해주셨는데요. 너 언제 이렇게 예쁘게 폈니?
와,
진짜 얘, 어머 세상에 급속도로 예뻐졌는데요. 달보드레입니다. 이 K제라늄의 장점이 이 완동이 돼가는 것도 그렇지만 중간중간에 색깔이 너무 다채롭고 예쁘지 않아요?
그러게.
제가 제라늄에 반했던 이유가 이 겹, 우리 K제라늄 반했던 이유가 이런 것들 때문이었어요. 너무 예뻐요. 진짜 섬세해요. 아직도 소개를 해드려야 될 아이들이 너무 많은데 이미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어요. 많이 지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편에 또 보여드릴게요. 아직 예뻐지는 애들 많아요. 자, 이런 애들도 있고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세요. 저희는 여기까지. 우리 내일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